오늘따라 이 셋이 왜 이렇게 보고 싶냐? 나와! 뭐야? 진정 나와! 빨리! 맞아, 지민이 나와! 왜 안 나와? 나와! 나와서 나와서 예, 좋아.
예. 아, 저 불러주세요. 원지미.
이것이 바로 방탄밤.
방탄이 찍는
안녕. 나와. 오, 태희 다시 들어와. 너, 태희 다시 나와. 태희 다시 들어와. 아! 그냥 나와.
나와야 돼?
나와. 아이, 또 이렇게 하면서
예. 삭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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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제. 야, 니 그때 똑같이 누워있어, 그냥. 하나, 둘, 셋, 하나, 위로 점프하시면, 아니, 아니. 하나, 둘, 셋, 더 위로 점프해야 돼. 위로 점프해야 돼요.
나와. 아이, 아이, 진정 나와. 아, 이거 빨리 마지막 한번. 지민이, 왜 안 나와?
야, 어, 아,